최신 기술과 세련된 디자인이 만난 삼성 비스포크 일 등 급 스탠드형 포도어 김치냉장고는 가정의 냉장고 혁신을 이끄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 사구공 엘의 넉넉한 용량과 포도어 구조로 다양한 식품을 효율적으로 보관할 수 있어 신선도를 오래 유지하며 각 룸별 맞춤 냉각 시스템이 식품의 맛과 영양을 최상으로 지켜줍니다.
Artlist dot i o.
디지털 인버터 컴프레서와 독립 냉각 시스템으로 에너지 효율이 뛰어나고 쿨링 커버와 쿨링 커튼이 냉기를 안정적으로 유지하여 냉장 냉동 모두 최적의 상태를 제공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Wi-Fi 연결과 스마트 진단 기능으로 언제 어디서든 상태를 확인할 수 있어 편리함이 극대화됩니다. 사용자 리뷰에서도 냉장고 내부 정리와 냉기 유지에 대한 만족도가 높으며 세련된 코타 화이트 컬러는 어떤 주방 인테리어와도 조화를 이룹니다. 뛰어난 성능과 디자인, 그리고 사용자 중심의 다양한 기능들이 결합된 이 제품은 가정의 냉장고 선택에 있어 최고의 만족을 선사할 것입니다.
Artlist dot i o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